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고객님 저희 쪽에서 방문하신 거는 어, 셋톱박스 장착 지금 많이 하시죠? 하이리무진에 셋톱박스 장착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셋톱박스 장착으로 지금 핫스팟 인터넷만 연결되면 이런 많은 컨텐츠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정말 많죠. 그래서 이런 많은 컨텐츠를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매립으로 인해서 이 아랫부분 아랫부분 배선이 늘어짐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이 단자에 에이치디엠아이 기존의 단자에 딱 꽂혀 있어요. 그래서 저 단자를 빼고 다른 기기도 연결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셋톱박스 같은 경우에는 중앙 콘솔, 이 콘솔 안쪽에 매립이 되어 있어요. 요 안에, 요 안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요 안에 매립이 되어 있는데, 저 매립을 저렇게 한 이유도 중에 하나가, 요 매립을 해놓게 되면 지금 콘솔 박스에서 이제 고장이 나거나 이랬을 때 바로 수리가 가능하고 다른 기기로 업그레이드가 좀 쉽게끔 어, 되도록 저희 나름대로의 저쪽에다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그래서 셋톱박스도 진행하고요. 그리고 음성 분할, 지금 앞쪽에서는 좀 조용해요. 조용하시고 뒤쪽에서 지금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는 이 전투로 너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끕니다.
앞쪽과 뒤쪽을 한번 차이, 차이가 좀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소리를 조금 한번 올려 볼게요.
위장 수트를 입고 싸우는 인물의 진위를 밝히는 기자회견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는 상황에서 자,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육 개월 뒤 토니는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대표라는 타이틀보다 아이언맨이라는 히어로로 더욱 이름을 날리기 시작합니다.
자, 앞으로 한번 왔어요. 앞쪽은 좀 조용하시죠? 그래서 이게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되고, 뒤쪽은 뒤쪽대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앞쪽은 조금 더 조용한 환경을 일렬을 만들어 주고요.
국방부에서 그의 힘을 우려할 만큼 거대한 타이틀이었지만 그 누구도 이런 수트를 만들 수 없다 허언장담한
또 더군다나 같이 듣고 싶다 그러시면
Five, ten years away. I have successfully privatized world peace.
앞에서도 억스를 누르게 되면 같이 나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제대로 동작하는 아크리액터를 장착한 남자 이반 반코가 나타납니다.
자, 뒤에도 나오시고 앞에도 나오시고, 그리고 앞에는 자, 이렇게 하시면 앞에는 좀 조용하세요.
큰 사상자 없이 전투는 시작되었지만 또 다른 누군가 자신의 기술로 악행을 저지를 수 있다는 두려움이
그리고 뒤쪽에는 뒤쪽에서 시청이 가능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음성 분할 셋톱박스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토니는 건강도 악화되고